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 나가지고 한번 능력 소감해보고 랜드 9 한번 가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이거 일단 앞에 보시죠. 이번 신규 쿠키 카오치로마 쿠키 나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능력 한번 소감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능력은 5.2초마다 젤리 생성하네요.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마을도 해볼게요. 사탕 모습은 위에 크림 같은 거 있네요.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신규패도 나왔습니다. 신규패 이름은 카프리치노. 능력은 23초 4초마다 이런 물량 생성 같은 거 주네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랜드 9 한번 달려봐야겠죠. 한번 가볼게요. 랜드 9 여기죠. 뭐야, 갑자기 이거 뜨네요. 잠깐만요. 이거 아니에요. 잘못 눌렀어. 이거 잘못 눌렀어요. 이거 아니에요. 이건 이벤트. 여기죠. 이거 조합은 기비가 미리 해놨어요, 여러분. 조합대로 가볼게요. 근데 이거 요즘에 렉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도 가볼게요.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신규 쿠키 랜드 9 플레이 전에 기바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기브코드 한 번씩 주세요. 가볼게요. 연습으로 갑시다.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훈련소 가볼게요. 알겠죠? 훈련소 달려볼게요. 능력은 이런 식으로 맞히는 능력이에요. 이렇게 나왔네요. 일단 달려볼게요. 점수 몇 점 나오나? 벌써 5천 나왔고, 방금 또 실수했네요. 공지 빨리 먹어주고, 아, 또 실수했네. 이거 써주고. 실수하면은 이렇게 뭔가 뜨네요. 아, 뭐야. 갑자기 낙사가 해버렸네. 1억 4천. 와, 거대한 먹어주고 좋아요. 아, 거대한다. 버스타임. 점수는 벌써 1억 5천 넘었어요, 여러분. 아, 죽었네요. 점수는 1억 5,700 정도 나왔네요, 여러분. 이 정도 나와주고 좋아요. 바로 재료 받아주고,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뭔가 똑같아. 그러지요. 뜨죠. 달리면 이거 못 뜨나보다, 여러분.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신규 쿠키 능력 한번 소개 한번 해보고 랜드쿠 가보고 마다 배워봤습니다. 기간은 1억 5,700 났네요. 여러분은 이 신규 쿠키 뽑았나요? 한번 댓글 써주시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쓰시고 기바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세요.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